나오셨습니다. 기도하시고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허락해 주신 분이 주님이심을 고백하고 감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들이 있는 줄 주님께서 누구보다 잘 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문제들보다 주님을 더욱더 크게 생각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이 문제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문제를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굳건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우리에게 그 시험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주시고 넉넉히 이겨낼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월요일에 가장 지쳐있고 피곤해하는 이 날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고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있는 위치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섬기러 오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웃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물질과 마음의 넉넉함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네, 이상한 사람들 본 적 있으신가요? 네, 너무 많이 있어서 이상한지도 잘 모르는 시대에 우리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상한 사람들을 보면 어떤가요? 뭐 당연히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어, 저 사람 정말 이상하다라고 이야기하겠죠. 이상하다라는 그럼 기준은 무엇일까요? 이상하다라고 평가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이상하다라는 것은 내가 생각하는 기준과 상대방의 기준이 다를 때 이야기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우리들이 볼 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었을 때 우리들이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 사람들을 볼 때 우리들은 정말 이사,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러나 그 사람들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들은 각자의 기준에 따라서 사람들을 보고 판단하고 그 사람들이 어떤 상태인지를 바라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이 이 편지를 받는 대상, 갈라디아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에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상하다라는 이야기죠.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왜 그렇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이상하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적은 본문입니다. 바울의 편지죠. 갈라디아 지역은 하나의 도시가 아니라 여러 도시가 뭉쳐져 있는, 뭐 우리나라로 보자면 서울시, 경기도와 같은 한 지역을 이야기합니다. 이곳에 바울이 편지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편지를 보내는 이유, 이유가 무엇이냐면 육 절의 말씀에서 나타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바울 지금 갈라디아 성도들이 이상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바울은 일 차 전도 여행에 이 지역을 지나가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과 십사 장에 이 지역을 지나간 것이 나오고 있죠. 일 차 전도 여행에 했던 지역들, 이고니온과 루스드라, 더베, 이 지역이 포함되어 있는 곳이 바로 갈라디아 지역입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걷지 못하는 사람들을 걷게 하고 돌에 맞아 죽었다가 살아나고, 그것도 모자라서 자기를 돌을, 돌로 쳤던 그곳에 들어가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하게 되죠. 이러한 복음을 듣고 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 교회가 생겨난 것이지요.
그리고 바울은 이 일 차 전도여행을 모두 마치고 돌아와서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예루살렘에 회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유대인들, 그리스도인이 이곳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던 곳입니다. 그들에게 바울은 자신이 겪었던 일, 유대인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clears throat> 그들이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정말 큰 이야기죠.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만 이 구원이 허락되어져 있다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했는데 바울이 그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전해졌다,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허락됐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바울은 그것을 확증받게 됩니다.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확증받게 됩니다. 이 확증을 받은 바울, 이 어떨까요? 기분이 엄청 좋겠죠. 자신이 했던 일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구원을 베푸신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쁜 소식도 잠시 갈라디아 지역에서 소식이 전해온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다른 복음을 듣고 바울이 전한 복음을 그대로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혼란스러워하고 교란스러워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입장에서 엄청 답답하겠죠. 이제 겨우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확증받게 되었는데 말입니다. 그 사람들도 이제 그리스도인이라는 확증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편지를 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편지를 쓰는데 편지의 특징이, 바울의 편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이때 당시의 편지는 대부분의 인사말 형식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뭐 우리나라로 보자면 편지를 쓸 때 뭐 안녕, 안녕하세요, 그리고 잘 지냈니, 오랜만에 편지를 쓴다 라는 것과 같이 처음 서두를 기록하는 것 같이 형태가 있는 것이죠. 형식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도 이 형식을 따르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좀 다릅니다. 바울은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사말을 할 때 수신인의 상황에 맞춰서 인사말을 시작하는데 오늘 일 절 말씀에 어떻게 시작하냐면 사람들에게서도 난, 자요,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지금 갈라디아서를 시작할 때 이야기를 잘 보면 바울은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사도라는 것이죠. 사도인데 그냥 사도가 아닙니다. 사람이 임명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사도가 됐다라는 것이죠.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도로 임명했고 자기가 사도인 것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가? 왜 그런지 우리들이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함께 보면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네, 어떤 사람들이 지금 갈라디아 지역에 찾아왔습니다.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었죠. 그런 사람들이 있는 곳에 어떤 사람들이 찾아와서 다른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네, 오늘 본문에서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 그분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우리들은 다 믿습니다. 그것을 들었고 믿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그러면 그 복음을 들은 갈라디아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다른 복음을 들었을까요? 아닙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동일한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후로 복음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동일한 복음입니다. 절대 변하지 않은 진리죠. 갈라디아 성도들은 이것을 듣고 바울이 일으켰던 기적들, 그것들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었죠. 그냥 듣고 지식적으로만 믿었던 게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도 없지는 않겠지만 갈라디아 지역 이, 사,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은 지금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고 로마의 통치 아래 있다라는 것, 그들은 지금 로마의 황제가 자신들의 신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헬라 문화에 익숙해져 있던 사람들이죠. 로마의 지배를 받았으니까요. 그래서 이 지역에는 헬라인도 많이 살았습니다. 디모데를 보면 디모데의 아버지가 헬라인인 것을 보면 우리들은 그것을 알 수가 있죠. 전혀 다른 문화, 그리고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의 교회에 박해를 받고 흩어져서 이 지역에 살아갔지만 그들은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겠죠. 그런데 그들이 그런 복음, 처음 듣는 복음이죠. 바울에게서 처음 들은 이 복음을 듣고 자신이 관계없는 한 민족의 종교인 겁니다. 그걸 듣고 믿는다라는 것. 그것은 그냥 믿는다라는 것이 아니겠죠. 그 지역에서 정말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 문화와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 예수님을 영접했다라는 것, 그건 어떻게 보면 좀 심각할 수도 있지만 중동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은 것과 유사합니다.
그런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이 다른 복음 때문에 혼란스러워한다라는 것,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 팔 절 말씀을 한번 보면, 그러나 우리나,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들이 다른 복음에 반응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복음을 듣고 아는 사람, 믿는 사람이면 웬만하면 다른 이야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단에게 쉽게 빠지지 않죠. 그런데 이단에게 쉽게 빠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 신천지의 전도수법 중에 이런 게 있죠. 상담센터, 누구의 소개를 받고 상담센터를 가서 상담사와 이야기를 하는 이 사람이 너무 친절하고 자기한테 너무 잘해주는 겁니다. 상담도 너무 잘해주고 너무 너무 잘 대해주니까 이 사람을 믿고 이 사람이 소개해준 성경 공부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엔 좀 이상하더라도 아, 이 사람, 이 사람은 믿을만 하니까 한번 더 다녀볼까? 그러다가 빠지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지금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가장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바울은 없죠. 지금 바울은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에게 가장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와서 전한 복음은 바울과, 바울이 전한 복음과 조금 다릅니다. 그들은 할례를 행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바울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전했죠. 갈라디아 사람들은 혼란에 빠졌을 겁니다. 어떤 걸 따라야지? 근데 눈에 보이는 건 당연히 할례가 바로 구원을 받는 것처럼 보이고, 자신들이 이제 따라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할례를 강조하고 그들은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그것을 따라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 속에서 바울은 자신이 사도됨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보다 자신이 전한 복음의 권위를 위해서 자신이 사도됨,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도로 삼아주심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이죠? 네, 당연히 할례를 받은 유대인입니다. 네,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었고요. 어느 정도 지위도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이 믿던 유대, 유대교를 신봉하던 사람입니다. 그는 무엇을 했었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죽이기까지 했었죠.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죠. 지금까지 한 것이 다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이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을 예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믿는 것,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이방인의 사도가 되는 직분을 받은 사도입니다. 할례로 구원을 받는다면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가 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 그를 예수님께서 불러주신 거죠. 예수님을 믿게 하신 겁니다. 이런 일을 겪고 그것을 예수님을 믿는 게 구원이라고 전했던 바울. 갈라디아 사람들이 지금 혼란스러워하는 상황, 당연히 이상하게 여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 전한 자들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장님이 장, 장님을 인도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바울은 할례만 믿고 살아온 사람입니다. 어떠한 죄를 저질렀는지 자기를 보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누구, 누구 때문에 사도가 되었는지, 그리고 갈라디아 성도들이 왜 다른 복음을 따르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첫 머리부터, 이 인사말부터 시작해서 이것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 하나입니다. 예수님 외에 구원이 없죠. 우리 모두가 그것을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에게 이 복음에 영향을 주는 다른 복음은 없는지 우리의 삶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인데 다른 것에 우리가 귀, 귀 기울이고 있진 않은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티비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건강에 관련되어서 말하는 박사들의 이야기들, 그리고 재테크에 관련해서 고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들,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들, 그 이야기를 어떻게 듣고 계신가요? 혹시 그 이야기가 복음과 부딪힐 때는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그것들이 복음과 부딪힐 때 복음이 아니라 말씀이 아니라 내 기준에 따라서 그것을 결정하고 생각하고 복음과 섞고 있진 않습니까? 아무도 보는 사람 없으니까, 주일이 아니니까 그것들을 생각하고 있진 않나요?
예수님이 진리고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으로 갈 수 있는 길은 우리에게 허락되어 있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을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 앞에서 말씀, 말씀드렸던 건강, 물질, 성공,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도 없으면 안 됩니다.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에게 구원에 이르게 하는 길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유일한 길은 오직 복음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 믿음이, 그 믿음이 우리에게 확고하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보실 때 우리들을 이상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들이 보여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말씀과 세상의 소리가 부딪힐 때 말씀을 더욱 붙들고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